Tonight. I can't sleep tonight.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사백이십 디 쿠페 차량인데요. 전에 다른 곳에서 썬팅을 했던 차량인데 영상에서 보시듯이 뒷부분에 버블 현상이 심하게 나서 저희 제로맥스의 썬팅 필름 제거 및 재시공 문의를 주셨습니다. 버블 현상은 보통 기존 시공된 썬팅 필름과 접착제의 수명이 다해 그 사이층이 들뜨는 현상인데요. 주로 품질이 낮은 필름지를 사용할 때 이런 현상이 많이 확인되죠. 이 정도쯤 되면 사실 웬만한 업체에선 기피하거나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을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제거하기가 상당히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인데요. 한번 이렇게 버블 현상이 나타나면 시간이 지나면서 틈과 틈 사이로 공기가 유입되고 동시에 열선 사용으로 공기층이 팽창되면서 버블 현상이 더 커지기 마련인데요. 그대로 방치해두면 시간이 갈수록 본드층이 더 유리에 달라붙기 때문에 떼기가 더 힘들고 심하면 유리를 교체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 하루빨리 제거하시고 재시공하시는 방법이 최선이죠. 창문 유리 자세히 보시면 열선이 있는데 이게 차마다 열선이 강한 게 있고 굉장히 또 약한 차량도 있어요. 이게 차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거 전에 체크하셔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케미컬로 전체적으로 뿌려서 조금 불려두고 스티롤, 철수세미 같은 걸로 최대한 손상을 피해가며 전체적으로 문질러주고 닦아준 다음 필름 제거제를 또다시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불리고 헤라같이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걸로 살살 긁어주시고 다시 닦아주시면 됩니다. 버블 현상이 심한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대 두세 시간 정도 걸리고요. 저희도 이번에 작업자분께서 해주시는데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필름지를 모두 제거하고 다시 새로운 필름지를 이렇게 붙여주면 전이랑은 확연히 다르게 깔끔하게 시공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한번 현상이 나타나면 대부분 전체적으로 일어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처리하기 곤란해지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로 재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저희 제로맥스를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공한 비엠더블유 사백이십 디 쿠페 차량 시공 영상 함께 보시죠.
I'm addicted to you. It's an acquiring taste my body yearns for, and the games you play. I wanna feel my heart, my pulsating heartbeat every time you get closer to me. You love to test my love. Won't look me in the eyes, but looks at me when I look the other side. I can feel your soul connecting with mine, but somehow you barricade your love inside. You got that Hidden addiction, but nobody knows what you know. Nobody knows what you know. You got that hidden addiction. You keep it down low, ooh, oh, keep it down low, real low. You got that hidden addiction, but nobody knows what you know. Nobody knows what you know. You got that hidden addiction. You keep it down low, ooh, oh, keep it down low, real low. Anticipation arise, turns his attention to me. The expectation of my offering. Adventure is what we like. You kept me waiting for this night. This passion has become a dangerous one. Come on, body to body. Grab a grip of my hand. Kiss.